자, 신디 선수 공격은 투명해골 박쥐죠. 투해박 호그입니다. 먼저 홀 쪽에 함정 체크 좀 해주면서 화투 들어가고요. 해골이랑 박쥐로 클성이랑 멀티임페 2개 노려주고 있어요. 분노타워까지 보나? 자, 세 번째 투명. 우선은 클성 임페까지만 잘라줍니다. 이득은 많이 봤죠? 그리고 화염투척기로 요거 홀까지 노리는 것 같기 때문에 지금 또 로켓벌룬 나와가지고 박격포 잘라주고 있고요. 지진으로 홀을 깨워줍니다. 자, 이러면은 별다른 변수가 없으면 홀을 치겠죠? 오케이. 이러면 이제 영웅파트 하면 되겠다. 영웅파트는 12시 쪽에 얼굴 넣고 바바킹 들어가고요. 아처퀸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타이탄. 이러면 영웅파트에서 저기 투석기 라인 돌파까지 해주려는 것 같은데? 아니네. 바로 그냥 호그가 뛰어요. 킹퀸으로 사이드를 돌리면서 호그 길을 좁히는 느낌입니다. 헌터까지 들어갔고 무적 빠르게 써주고요. 영웅으로 왼쪽을 깎아주면은 호그 파트가 조금 안 흩어지고 중앙 독타 쪽으로 갈 수 있겠다라는 판단으로 가는 것 같은데, 우선은 설계대로 지금 가지고는 있어. 근데 힐이 없어. 호그 좀 많이 죽었고요. 이제 아껴놨던 호그들 10시 쪽에 이어줍니다. 화투로는 홀 거의 다 잘랐죠? 오케이, 홀까지 잘랐고 남은 스펠은 얼음이랑 투명 하나. 그리고 화투에서 슈퍼호그 나옵니다. <laughs> 아니, 슈퍼호그가 화투에서. 근데 좋은 것 같아요. 홀 쪽 주변에 힐 없이 돌파하기에는 슈퍼호그 괜찮아 보입니다. 이제 모놀 쪽으로 붙어주는 모습. 투명까지 한번 들어가고요. 이게 아처퀸이 끝까지 살 것 같거든요. 오케이, 아처타워 잘라주고 디기까지 있기 때문에 남은 방타 충분히 정리 가능해 보입니다. 이러면 시간도 널널하죠? 완파 갖고 오는 신디 선수의 투명해골 박쥐 호그 조합이었습니다. 공격 조합, 이거는 퀸힐이죠. 퀸힐 복귀 타이탄입니다. 퀸 먼저 7시 쪽에 놔주면서 배치는 좀 올드해 보이는 느낌이 강한데? 임페가 손 모양으로 되어 있고 중앙 쪽에 독타랑 투석기 2개, 분노타워, 저쪽이 헬 구간이네요. 우선 퀸이 이제 안쪽으로 가주겠죠? 아처퀸이랑 임페까지 자르고 복귀를 하려는 것 같은데 그럼 분노까지 하나 쓸 것 같기도 합니다.
잠깐만. 화염투척기 12시에 넣어주면서 예티로 2시 쪽 길정이 동시에 들어가고 있어요. 양쪽 임페방을 이렇게 날려주고 독타 쪽 저기 헬 구간으로 본대 병력 다 들어가겠다는 것 같습니다. 이제 분노 써가지고 퀸 자르고 임페 잘랐고요. 힐러 체력이 좀 많이 달긴 했어요. 화투 쪽에 해골함정 붙었다. 어우, 아처, 좋다. 아처 대처 좋고 이제 퀸 복귀합니다. 이러면 복귀했던 거 4시 쪽에 풀어주고 지금 이제 워든 붙이고요. 바바킹이 뭐 요렇게 해주면서 이제 합류하면 되겠는데 시간은 1분 조금 넘게 지나갔습니다. 저쪽은 도구로 또 잘라주네. 최대한 바바킹을 늦게 넣어주면서 체력을 좀 보존시켜주고 최단 동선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타이탄 붙이고 얼굴 붙이고 벌룬으로 껌콩빨콩 체크해주면서 바바킹은 저쪽으로 뇌전부터 자르고 가겠다는 거죠? 이제 분노 깔고요. 여기가 좀 지옥이야. 그러니까 그냥 바로 무적 때리는 모습. 지금까지 좋습니다. 오, 그리고 화투에서 나온 유닛으로 로챔도 잘랐네. 점프는 홀쪽방에 걸치게 써주고요. 근데 여기가 이제 모놀도 있고 좀 빡세거든요. 여기만 돌파하면 할만한데 좀 빡세긴 해요. 점프 타고 바바킹 스킬 홀 얼리고요. 분노 타워 발동 안 됐습니다. 홀을 한번 더 얼리는 게 좋지 않을까 했지만 안 얼리고요. 이제 로얄 챔피언 마지막 8시 쪽에 들어갑니다. 마지막에 로챔 스킬 완파 갖고 옵니다. 서로 올완파 미쳤습니다. 이런 경기가 나오네. 자, 여기서 삐끗하는 쪽이 집니다. 퀸힐 라벌, 드래곤 라이더 한 마리 있습니다. 그리고 화염투척기고요. 바위로 바꿨네요. 일단 도시 쪽에 퀸 넣어주면서 도구로 길정리 도와주고요. 대공포 잘리면은 힐러가 들어가야 되는데 우선은 아직까진 잘라주진 않고 있습니다. 그냥 조금 옆에다가 넣네요. 오케이, 이제 로챔 만나고 헤드헌터 좋고 타이밍은 다 좋습니다 지금. 그리고 벌룬까지 한 마리. 이거 함정 체크인가요? 클성 병력은 다 안 나왔는데 그러니까 독 아껴주고. 좋아요, 침착합니다. 이거 월브 워든에 터지지 않나? 오케이, 분노 때문에 도착했고 이제 라바랑 남은 로켓 벌룬 나왔어요. 근데 하필 지금 워든이랑 투석기에 동시에 찍혀서 퀸이 좀 아프긴 합니다. 분노 한번 더 써주고요.
드래곤 라이더. 아, 저 아까 넣었던 벌룬이 드라를 넣기 위한 사전 작업이었네. 드라로 독타 잘라주면서 바바킹 한시 쪽부터 들어갔고요. 이제 퀸이 중앙 쪽으로 들어가주고 있습니다. 아프기 때문에 투명 한번. 좋은데? 또 월부야. 분노 써주고 홀쪽방까지 열었습니다. 이거 아처퀸이 위로 가면 안되기 때문에 보챔까지 넣어주고 바위 들어가요. 어어어어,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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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야, 이거 퀸 재수없으면, 어우, 다행이다. 일단 가긴 간다. 그리고 분노 쓰고 얼음 2개 남았습니다. 얼려야 돼, 얼려야 돼. 어우. <laughs> 퀸 스킬이 빠져가지고 좀 아슬아슬해요. 그냥 스릴 넘칩니다. 퀸 이제 죽어도 되고. 오케이. 분노받은 멀티임표 올려주면서 무적까지 들어갔습니다. 더 이상의 스펠은 없어요. 이렇게 되고 나니까 완판데? 거의? 거의 또 완판데? 야, 벌룬이 너무 많아. 남은 시간 30초. 근데 이거 신속이 없어가지고 시간이 조금 애매하긴 하다. 도고를 또 저기로 넣겠다고? 야, 힐러가 도고에 붙었어. 도고 힐러. 도고 힐러 간다. 7초? 4초? 9군데 이거. 와. 와, 뭐냐 마지막 공격에. 투명해골 박쥐 땡 드래곤 라이더? 투명해골 박쥐가 아닌가? 그냥 투명해골로 독타랑 클성 날리는 것 같은데? 그리고 선 박쥐. 박쥐 동선 기가 막히고요. 뇌전 안 나온 게 너무 좋다. 그리고 투명해골 클성이랑 독타 날려줍니다. Crazy. Crazy man. 박살내고 있어요. 와, 홀만 덩그러니 남았습니다. 그리고 해골로 홀이 깼기 때문에 바위가 홀로 가고요. 어? 야, 잠깐만, 껌콩 2개 나온 거 아니야? 바위 안에 뭐 있지?
영웅 파트는 로챔까지 같이 4시 쪽으로 들어갔고, 홀 쪽에서 벌룬인데 오케이, 얼음 들어갔기 때문에 홀 날립니다. 좋아. 야, 그리고 8시 쪽에서 땡드랍. <laughs> 헤드헌터 3마리 들어갔고 무적. 이러면 퀸 무조건 자르고요. 투석기도 무적 받은 동안 잘라주고. 거의 뭐 말도 안 되는 역대급 공격인데요? 이걸 보기 위한 오늘 방송이었나? 이번 공격을 보기 위한 방송? 퀸 스킬도 아직 안 썼었어. 이제 씁니다. 근데 퀸 스킬 동안에 바바킹을 치고 있기 때문에 뭐 별 역할은 못했고요. 근데 드래곤 라이더 남은 개수 봐. 야, 6, 7마리 남아있다. <laughs> 장관인데? 저 뇌전으로는 드라 못 잡습니다. 껌콩이 나와야 돼. 근데 이미 끝났죠? 근데 정말 너무 배치를 잘 보고 들어갔다. 제대로다, 제대로.